북한 인민들은 진실을 아는지 모르는지 김정은을 존경하고 떠받들고 있습니다. 여성들은 김정은을 사모하고 남성들은 젊은 사람이 2500만 인구의 나라를 다스린다는 점에서 탄복하며 북한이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나라로 건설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김정은은 나름대로 자신과 체제 유지에 많은 신경을 쏘았고 또한 상당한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정은의 신변 안전조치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김정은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전조치 1번 김정은의 방탄차 벤츠 마이바흐 풀만입니다. 김정은은 평소에 이동할 때 마이바흐 세단을 많이 이용한다고 합니다. 물론 독재자로서 마이바흐 정도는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 김정은이 타고 다니는 풀만 가드는 판매가가 10억 원 정도로 국내에서는 판매되지 않는 모델입니다. 유리를 비롯해 차체 모든 부분에 방탄 최고 등급인 VR9급이 적용돼 현존하는 방탄 자동차 중에서 가장 강력한 차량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도어를 비롯해 차체 외관 부품 가장자리는 겹쳐지도록 설계해 빈틈이 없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유리 부분은 폴리카보네이트로 코팅됐고 또 유리 안쪽에 보호창을 제거할 수 있어 창의 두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소총은 물론 기관총이나 폭발물까지 막아낼 수 있는 방호력을 갖췄다고 합니다. 특히 타이어가 펑크나도 시속 100km로 달릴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 냉장고 등이 탑재돼 비상시 탑승자가 일정 기간 거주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안전조치 2번 보디가드. 김정은은 공공장소에 나타날 때마다 12명의 안전요원들이 김정은의 차량을 둘러싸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동할 때도 방탄경호단이라 불리는 이들은 인간 방패를 방불케 하는 육탄경호로 차량을 둘러싸고 함께 이동하며 자신들의 몸으로 김정은을 보호한다고 합니다. 김정은의 근접경호를 맡은 이들은 북한 974 부대 요원들로 전투력은 북한 내에서도 최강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북한에서 수년간 고된 훈련을 거친 군인 중의 군인으로 불리며 북한 경호원을 뽑는 과정도 매우 엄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체 검사뿐만 아니라 가족관계 8촌까지 사상검열을 거쳐야지만 최종 경호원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경호원으로 선발된 이후에는 6개월 동안 사상교육을 받으며 이외에도 태권도, 가격, 경호 등 모든 훈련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 외에 김정은이 어디 가든지 보디가드 외에 5층의 보안 인원들이 더 있다고 합니다. 이 인원들의 업무는 핸드폰 신호 차단부터 김정은이 만질 수 있는 모든 물품의 소독까지 완벽하게 감당한다고 합니다. 몇 년 전 탈북한 전 보안요원 출신 리영국 씨의 말에 의하면 김정은 호위를 맡으려면 정치적으로 사상이 튼실해야 하고 김정은을 호위하는 것은 시인을 호위하는 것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동 화장실. 김정은의 독특한 특징 중 하나인데 아버지 김정일과 같이 어디를 가든지 이동식 화장실을 가지고 다닌다고 합니다. 이동식 화장실은 1.2평, 높이 2.4m이고 내부는 잘 알려진 바 없지만 항상 경비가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전용 기차. 부전자전일까 북한 내외에서 움직일 때 전용 기차를 자주 사용한다고 합니다. 전용 기차 역시 방탄시설로 커팅됐으며 내부는 호화로운 정도가 상상 그 이상이라고 합니다. 내부는 회의실, 휴식실, 와인바 등등이 완비했으며 해외 순방에도 자주 사용한다고 합니다. 사실은 해외 순방에 전용 기차를 사용하는 건 말 못할 사정이 있다고 합니다. 북한 역시 공군 1호기가 존재하지만 러시아의 구형 모델로 출시된 지가 40년 됐다고 합니다. 중국으로부터 보잉 747 기형을 임대로 사용한 적도 있었는데 많은 중국 네티즌들이 북한의 중국의 원조를 당연시한다고 떠들자 중국 정부도 임대를 꺼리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정은이 좋아하는 것은 술과 치즈가 있습니다. 김정은은 술과 치즈를 마음껏 먹기 위해서 큰 돈을 들여 수입제 와인 치즈를 공수해 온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일본 스시, 고베 쇠고기 스테이크, 스위스의 구멍 송송난 에멘탈 치즈에 대한 애착이 병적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전문가 3명을 프랑스 국립유가공기술학교의 유제품 생산 집중 교육 코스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최고의 맛을 내는 치즈 생산에 계속되는 실패를 하자 현지에서 직접 배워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해당 학교에서 그 요청을 거부했기 때문에 좌절됐습니다. 김정은이 좋아하는 또 한 가지, 뱀술입니다. 아버지 김정일은 자신의 청춘을 유지하기 위하여 주기적으로 처녀의 피를 자신의 몸에 주입했다고 합니다. 김정은은 자신의 체력을 보강하기 위하여 뱀술을 마신다고 합니다. 남자들 힘 잘 쓴다고 합니다. 정권을 잡은 지 10년 가까이 돼가는 김정은은 자신의 고모부 장성택 숙청도 서슴없이 진행하면서 현재까지 수백 수천 명의 목숨을 빼앗아간 살인마 독재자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김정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